자, 이어서 이용구 차관 택시기사 폭행 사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폭행 장면이 담긴 영상이 언론에, 언론에 이제 공개되면서 크게 이슈가 됐는데 그 영상 잠깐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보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택시 뒷좌석에 앉아 있는 사람이 아, 당시 변호사였던 이용구 차관입니다.
너 그렇게 이렇게 갈래? 여기 내리시면 돼요.
네, 잠시 뒤 이 택시 기사가 목적지에 도달, 아, 도착했다고 알리자 갑자기 욕설을 퍼붓는데요.
왜 욕을 하세요? 저한테 왜 욕하신 거예요?
자, 이번에는 다짜고짜 택시 기사의 목을 조릅니다.
다 찍혀 이거? 너 뭐야? 운전 택시 기사예요, 택시 기사. 네? 신고할게요. 뭐가, 뭐가 잡았어요? 네? 다 찍혔습니다. 경찰서로 갑시다.
자, 블랙박스 장면을 통해서 보면 분명하게 지금 폭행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 차관 스스로가 이걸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저렇게 장면이 있으면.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블랙박스의 존재도 저 때부터 알았습니다.
음.
다 찍혔습니다. 경찰서 갑시다 그랬더니 십사 초 동안 폭언과 폭행이 이어졌다가 조-, 잠잠해집니다. 잠깐 있었던 일이죠. 이게 이제 차관이 되고 나서 크게 불거졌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대해서는 단순 폭행으로 처리가 됐고 그러면은 이제 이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습니다 해서 무마됐던 건데 차관이 되고 일이 커졌습니다. 여기 이 블랙박스도 공개됐고요. 입장문이 나왔습니다.
음.
오늘 이용구 차관 쪽에서 자, 저 폭행 사실 다 인정한다. 저기에 대해서는 뭐 어떤 소명의 여지가 없다. 그대로 인정인데 합의금 천만 원을 주고 합의했다라는 사실도 인정했습니다.
음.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것은 말 그대로 합의금이고 좀 통상의 금액보다 크다고는 보여지지만 당시에 본인이 변호사였고 공수처장 후보로 거론되던 입장이라 조금 큰 금액이지만 건넸다. 다만 이것은 영상 삭제를 요청한 증거, 증거인멸 교사죠.
대가는 아니다.
그 대가는 결코 아니다 라고 하는 입장문을 오늘 냈습니다.
근데 합의금 액수가 천만 원이니까 그 액수가 뭐 몇백만 원이면 모르겠는데 천만 원이니까 당연히 의심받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 법, 네. 그러니까 법조계에서 지금 다투고 있는 게 뭐 좀 크지만 합의 금액이라는 게 정해져 있지는 않기 때문에 뭐 이제 가해자 쪽에서 건넸으니까 이건 피해자야 받지 않았겠느냐 하는 입장도 있지만 또 하나는 저 정도의 고액이라면 당연히 증거인멸을 전제로 교사한 게 아니겠느냐.
네.
지금 사실은 저 입장문 끝에는요. 증거인멸죄로 이 택시기사분이 지금 이제 입건된 것에 대해서 죄송한 마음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증거인멸이 아니고 아니어야 하고 아니기를 바라는 입장이 담겨 있습니다.
자, 그 부분, 그러니까 피해자인 택시 기사가 입건이 됐어요.
그리고 증거 인멸을 하는 데 있어서 같이 서로 같이 서로 협의해서 증거를 임, 어, 인멸하라 했다.
음.
이렇게 경찰은 보는 건가요?
택시기사를 그 증거인멸 혐의의 공범으로 좀 보고 있는데요. 그게 이유가 이 차관이 그 지난해 그 택시기사를 앞서 보신 폭행한 이튿날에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렇죠.
사과하면서 폭행 모습 찍힌 블랙박스 영상을 지우는 게 어떻겠냐는 식으로 요구한 걸로 경찰은 보고 있는데 이 택시기사가 뭐 지울 필요 있냐, 안 보여주면 된다는 취지로 답한 걸로 지금 알려졌어요.
음.
바로 이 대목에서 이 차관에게는 증거인멸 교사 혐의 적용이 검토 중인데 택시기사도 이 요구에 말로 응했다는 점에서 공범 혐의를 적용할지 보고 있고 입건한 상태입니다.
음. 자, 최근 들어서 계속 새로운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택시기사가 지금 주장하는 내용이 또 뭐가 있냐면 이 차관이 거짓 진술을 제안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운행 중이 아니라 차가 멈춘 다음에 어, 폭행을 했다라고 좀 진술해달라, 이렇게 이 차관이 요구를 했다라는 건데요. 자, 택시기사의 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상으로 뒤에서 기사님이 와서 문 열고 깨우는 과정에서 멱살을 잡혔다 그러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해. 응? 그래서 내가 아, 이 사람 큰일 날 사람인데 왜 거짓말을 시키라고 그래? 내가 그 바로 단호하게 그렇게 얘기를 해. 내가 이용구 씨한테 아, 내가 뒤에서 깨운 걸로 하면 이게 죄가 가벼워지니까 그렇게 할게요라고 얘기를 했대. 이용구 씨가. 아, 이용구 씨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맞나 안 맞나 나한테 확인을 시키는 거야. 다른 거는 이제 큰 맥락에서는 같아요. 그것만 이제 자기 주장하고 내 주장이 틀려. 그래서 내가 경찰청에 뭐라 그랬냐면은 아, 이것도 논란거리가 되겠네요.
이게 운전 중에 폭행한 거하고 섰을 때 폭행한 건 완전히 다르잖아요.
네.
운전 중에 폭행하면 이게 특가법에 걸리니까.
완전히 다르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차관 얘기는 또 달라요? 본인이 제안한 게 아니라 택시기사가 먼저 제안했다고?
네. 글쎄요. 왜 그랬을까요? 택시기사가 제안했다면 왜 그랬을까? 이제 생각, 생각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자, 애초에 진술은 이랬습니다. 택시는 멈췄고 목적지에 왔고, 그럼 이제 사이드 잡았고, 그리고 이제 기사분이 내려서 뒷문을 열고, 자, 손님 내리시죠 하는데 이제 잠자다가 욕설하고 폭행했다는 얘기가 됐던 거예요.
네. 네.
그럼 차는 멈췄기 때문에 특가법 적용 대상은 아니다.
음.
단순 폭행이다. 양자가 합의했으면 끝나는 거고, 그리고 이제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으면 이건 경찰도 입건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봤는데, 블랙박스를 보니까 이거는 팩트를 어떻게 조작할 수가 없어요. 택시기사는 운전석에서 깨웠고 뒷좌석에서 목을 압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왜 그렇게 진술을 했느냐. 그랬더니 이용구 차관은 아, 기사가 먼저 그렇게 얘기하자고 제안을 했다. 근데 이제 택시기사 얘기는 정반대입니다.
그 제안은 오히려 이 차관이 자신에게 했던 것이고 자신은 거기에 대해서 어, 거짓말 시키려고 그러나 경찰에서는 이실직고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두 사람의 의견이 일단은 충돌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수사를 통해서 밝혀져야 될 상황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근데 경찰이 당초에 이거 내사 종결했다라고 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택시 기사가 처벌을 원치 않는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내사 종결했다라고 했는데 지금 경찰에서는 당시에 그 담당 경사팀장, 형사과장 다 지금 이걸 입건을 했어요. 문제가 있다고 지금 어, 조사가 됐나 보죠?
예, 뭐 봐주기 의혹에 지금 휩싸인 게 있는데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어, 일단 이 사건을 수사했던 서초경찰서 당시 간부들이 이 사건이 불거진 이후에 전후에 휴대전화 데이터를 삭제한 정황이 드러났다는 점이 첫 번째입니다.
음.
음.
통화 기록과 문자 메시지를 다 지웠다는 건데 어, 진상조사단은 어, 이 통화 기록을 통신사를 통해서 확보를 해서 이 사건의 수사 외압이 작용했는지를 지금 보고 있고요.
음.
어, 두 번째는 그 영상 은폐 의혹인데요. 경찰은 올해 초에 이 차관의 폭력 행위가 택시 운행 중에 발생했는지 여부를 밝힐 수 있는 결정적인 단서, 이 블랙박스 영상이 녹화되지 않아서 확인하지 못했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지금 영상은 다 있었죠. 그리고 택시기사도 언론 인터뷰에서 휴대전화로 찍은 블랙박스 영상을 경찰한테 보여줬는데 영상을 못 본 것으로 하겠다라는 취지로 주장했다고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김창룡 경찰청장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사건이 불거졌을 당시에 김 청장은 해당 사건이 내사 종결한 사건이라서 딱히 서울청이나 경찰청 본청에 보고되지 않았다고 해명했는데 당시 서초서 직원이 이 차관이 초대 공수처 후보로 거론된다는 사실을 알고서 이를 상급기관인 서울청에 전파한 사실이 진상조사 결과 드러나면서 김 청장의 발언이 허위 아니냐 이렇게 지금 일고 있어요. 그래서 크게 이 세 가지 요건 때문에 봐주기 수사 의혹이 지금 제기되고 있는 겁니다.
음.
지금 저 경찰이 수사를 하고 있는데 이거와 별도로 지금 검찰도 수사를 하잖아요. 그래서 차관을 어, 어, 소환해서 조사를 했다라고 하는데 검찰이 들여다보는 건 뭘 들여다보는 겁니까?
어, 검찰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 운전 중에 때렸는지, 그러니까 특가법상 운전자 폭행 혐의가 적용되는지 하고요. 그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서초경찰서의 봐주기 의혹 이 두 가지입니다.
네.
검찰은 현재까지는 이 지금 사실관계를 마지막 확인하는 단계로 알려졌고요. 기소가 임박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차관이 인정한 이 운전자 폭행 혐의만 먼저 기소할 건지 아니면 경찰의 봐주기 의혹까지 같이 한꺼번에 기소할 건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관이 지난달 이십팔 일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지금 예상으로는 오늘 중으로 사표가 수리될 예정이다라는 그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후 수사 과정 나오는 대로 또 기회가 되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음.